반갑습니다. 대경아입니다. 경북의 최대 도시이자 코스피 시총 십일 위, 포스코의 본사가 있는 포항. 그런 포항이 현재 이 년 가까이 미분양 관리구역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대경아와 함께 살펴보시죠. 포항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기준 인구수 오십만 삼백사십칠 명, 세대수 이십삼만 육천육백구십구 세대에 육박하는 경상북도 최대의 도시입니다. 남구 형산강 일대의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과 같은 철강 제조업이 전통적으로 자리하고 있고, 북구 영일만 산단의 에코프로, 남구 블루밸리의 포스코 퓨처엠과 같은 이차전지 산업이 미래를 이끌어갈 곳입니다. 철강 도시에 배터리 도시를 얹었다고 할 수 있겠죠. 죽도시장 구룡포읍을 중심으로 수산업도 크게 발달해 있습니다. 그런 포항이 현재 심각한 주택 미분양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로 통계를 정리해보면 다음 그래프와 같고 평균 미분양 수치는 이천사백이십일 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을 기점으로 미분양이 대폭 늘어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천구백삼십삼 호의 고점을 만들었고, 이후 전체적인 미분양의 감소 추세에 들어와 지난 팔월 말 기준 포항시 미분양 주택이 삼천백오십오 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줄어들었다고 하나 아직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많은 상태입니다. 현재 포항시의 미분양 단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구 경북경제자유구역청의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펜타시티 한신더휴, 펜타시티 동화 아이위시, 포항시 남구의 포항 아이파크, 남포항 태왕아너스, 더 트루엘 포항, 포항 푸르지오 마린시티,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이 단지, 포항시 북구에서 포항자이 에서턴, 한화포레나 이 차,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삼구 트리니엔 시그니처, 학산 한신더휴 엘리트파크, 이렇게 삼천백오십오 호. 대체적인 방향은 감소 추세에 있으니 시간이 흐르면서 미분양은 줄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지역 전체적인 분위기를 짓누르고 있는 것이 사실이나 한편으로는 포항만큼 저력이 있는 도시를 찾기 어려운 것 또한 사실입니다. 저는 포항이 이 위기를 잘 이겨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현재까지도 포항은 수요 대비 미분양이 많아 이십이 개월 연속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신규 사업을 진행하기 까다로워 공급이 제한되고 수요자들은 주어진 선택지 안에서 주택을 골라야 하니 미분양 물량의 소진 추세도 만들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이슈가 발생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동일 시기 철강 산업이 원자재 가격 상승과 국내외 경기 불황과 맞물려 어려움을 겪게 되었죠. 중국의 환경 규제 강화와 건설 자동차 산업에서 철강 수요의 둔화로 수익성이 악화되었고, 이는 곧 지역 경제에도 타격을 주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인구 구조 변화로 인해 포항 역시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젊은 층이 취업과 교육 기회를 찾아 수도권으로 떠나고 있는 것이죠. 이 기간 분양단지들의 분양가 역시 지역의 시세 대비 높게 형성되었습니다. 주요 아파트들의 매매 가격보다 분양가가 비싸게 형성되며 청약 경쟁률을 높게 나와도 실제 계약률은 낮게 나오거나 초기 프리미엄 시장이 쉽게 무너지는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가격의 회복이 더뎌 미래를 기대하는 심리도 약했었죠. 과거를 돌이켜 복귀해보면 전국 부동산 경기가 활황이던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포항에서 수많은 단지의 분양이 이루어졌습니다. 삼 년간 무려 만 구천칠백칠십사 세대, 이천이십사 년 천육백육십팔 세대를 공급한 것에 비하면 열 배 이상 달하는 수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백육십삼 세대까지는 괜찮았습니다. 미분양이 발생하지 않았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일만 천이십 세대, 이천이십이 년 육천사백구십일 세대 공급 이후 전세계적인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전국 부동산 경기에 침체가 발생했으며 포항도 이를 피해가지 못한 채 분위기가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은 분양을 단 한 세대도 하지 못했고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야 상생공원 힐스테이트 더샵 이 단지 천육백육십팔 세대를 겨우 진행하였죠. 포항의 아파트 분포를 보면 영일만 일대의 도심과 동해선 북서쪽의 신흥주거지로 나뉘어집니다. 영일만을 끼고 있는 도심은 포항 실거주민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효자지구 기동의 남구 학군 라인과 두호 창포 장성 양덕의 북구 라인으로 나뉘어지겠죠. 도심지의 기축단지들은 가격 침체 이후 회복이 지연되고 있어 기축단지로 접근하는 것이 상당한 가성비가 있어 보입니다. 케이티엑스 포항역을 필두로 이어지는 펜타시티, 케이티엑스 신도시, 이인 성곡, 초곡지구는 포항 북서부의 새로운 주거벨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약 이만 천오백 세대가 입주하게 되며 기존의 영일만 인근 도심과 비교했을 때 가격적인 메리트를 갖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항의 구도심은 아직 주택의 연한이 다하지 않아 재건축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남아있는 땅의 공급을 진행해야 하는데 그 방향이 민간공원 특례사업과 같은 도심지 내 공간 개발과 외곽지를 택지로 개발하는 것 두 방향이었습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이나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의 경우 이러한 방향에 맞는 민간공원 특례사업을 기반으로 한 공급이었죠. 학산 한신더휴 엘리트파크나 삼구 트리넨 시그니처도 산을 정리하며 진행했습니다. 도심지 내의 공간을 개발한 경우는 포항자이 에서턴이나 포항자이 디오션이 있을 수 있겠죠. 이외에 많은 경우는 북서부 주거벨트를 택지로 개발하여 공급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두 방향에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도심지 내 공간을 개발하면 높은 접근성을 바탕으로 수요자들의 마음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녹지 공간 조성으로 공공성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땅값이 비쌉니다. 이게 가장 큰 단점이죠. 외곽지를 개발하면 땅값이 쌉니다. 넓은 공간과 자연환경을 기반으로 주거 환경이 쾌적하며 잘 진행되면 초곡지구처럼 주거지가 확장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대다수의 신도시가 겪는 초기 인프라 부족으로 인한 도심 접근성 문제, 부족한 생활 편의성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포항의 수요자들은 본인의 취향과 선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거 비용을 얼마나 쓸 수 있느냐에 따라 직주 근접의 중요성이나 도심 자연과 가까운 환경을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포항에는 양질의 기업이 자리하고 있어 취직, 결혼 등의 이유로 집을 사려고 하는 수요는 꾸준하게 있다고 보여집니다. 영일만 가까운 도심지에서도 평당 일천만 원 수준이면 충분히 좋은 기축단지를 매매할 수 있고 북부 생활권에서도 평당 일천만 원 수준이면 갓 입주하는 신축단지를 매매할 수 있습니다. 미분양이 누적되어 있어 건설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직접 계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세상 만물 음양의 조화가 있듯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는 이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포항 부동산 시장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지표로 거래량이 있겠죠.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거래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전체 거래량이 육천구백팔십오 건으로 과거 십구 년의 평균인 칠천이백칠십오 건에는 못 미치지만 지난 이천십오에서 이천십구 년에 비해 상당히 회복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아파트의 활력을 측정하는 중요한 지표죠. 거래량이 회복되고 있다는 것은 해당 지역이나 단지에 대한 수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주택가격의 안정성과 미래 가치를 예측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거래량이 올라가게 되면 가격 변동성이 있지만 그만큼 유동성이 높아 매매가 용이하고 자산 가치를 안정적으로 평가받는 활성화된 시장이 됩니다. 거래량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면 거래량 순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포항시 거래량 탑 오를 살펴보면 포항시 남구에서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이 단지 백구십오 건, 포항아이파크 백오십팔 건, 포항자이 칠십오 건, 힐스테이트 포항 육십구 건, 효자그린 일 단지 육십사 건을 기록하였고 포항시 북구에서 힐스테이트 초곡 칠백구십삼 건, 한화포레나 포항 사백칠십오 건, 케이티엑스 포항역 삼 구 트리니엔 사백이십구 건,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이 블럭 백십 건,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에이 투 블럭 백삼 건을 기록하였습니다. 각 구의 탑 오 단지들을 살펴보면 갓 청약을 마친 단지, 신축 분양권, 기축 리딩 단지, 가격이 착한 아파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분양을 진행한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은 포항분들이라면 모두가 기다려온 단지일 것입니다. 이동의 인프라를 배후에 두고 있는 곳이기에 선호도가 높습니다. 초등학교까지의 거리가 애매하긴 한데 스쿨버스 운영 등으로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분양가가 높다는 지적이 있었으나 남은 물량은 조금씩 소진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포항 아이파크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입주를 시작한 천백사십사 세대 대단지입니다. 남포항과 문덕을 이용하기 용이한 곳입니다. 기존 오천읍의 기축단지들이 많아 조용한 신축단지에 대한 선호가 있는 분들이 찾을 수 있겠죠. 아쉽게도 마피 삼천만 원 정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포항자이는 이천십팔 년 구월 준공한 천오백육십칠 세대 대단지입니다. 기존 포항의 리딩 단지로 포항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바로미터와 같은 곳이죠. 신축 입주가 워낙 많아 가성비 좋은 기축단지로 손바뀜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힐스테이트 초곡은 포항 북서부 주거라인에서 이미 형성된 초곡지구에 위치하고 있어 선호도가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를 시작한 천팔백육십육 세대 대단지입니다. 아쉽게도 마피 삼에서 사천만 원 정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화포레나 포항은 케이티엑스 포항역을 끼고 있는 이인지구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곳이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를 시작한 이천백구십이 세대 대단지입니다. 단지 컨디션이 워낙 좋아 마치 리조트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매물의 소진 속도가 상당히 빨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입주를 시작한 천백오십육 세대의 케이티엑스 포항역 삼 구 트리니엔도 한화포레나와 함께 수혜를 누렸습니다. 이렇게 세부적인 상황들을 보면 입지의 선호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분명 그 단지에 맞는 수요자들에게 배치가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포항 정도 규모를 가지고 있는 도시에서 평당 가격이 일천만 원 언저리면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매매가격 삼억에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이억 천만 원을 디딤돌로 받으면 한 달 이자는 오십삼만 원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외벌이 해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충분히 해볼만 하지 않나요? 이런 계산은 분명 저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닐 겁니다. 포항에 계신 분들이 누구보다 빠르게 많이 계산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포항 부동산 시장이 반등하여 매매 가격이 올라간다는 맹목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아있는 미분양 물량과 다가오는 입주단지들은 여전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그런 말을 하기에는 시기상조죠. 다만 꾸준한 미분양 감소 추세와 매력적인 매매 가격, 신축 위주의 공급 편성이 포항시 수요자들이 내 집 마련을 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이제 심어둔 씨앗이 싹을 틔우고 떡잎을 빼꼼 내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포항의 미분양 문제는 과거 부동산 활황기에 이루어진 과도한 공급과 이후의 경기 침체와 인구구조 변화로 인한 수요 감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산업 기반을 갖춘 포항은 산업 다각화를 통한 회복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분양 단지의 경우 시간의 지남에 따라 소진될 가능성이 있으며 신규 공급이 제한적인 상황이라 이미 공급된 물량이 소진될 여지 또한 있습니다.
회복된 거래량과 인기를 얻고 있는 단지들에 주목하여 대응하신다면 여러분도 삐까번쩍한 신축단지를 내 집으로 마련하는 데에 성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포항시가 지속가능한 부동산 시장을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경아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